여러분 잘 쉬셨습니까? 예, 이제 행정사 법령제도 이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행정사법 중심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이제 처음에 행정사 제도의 변화 및 행정사법 연혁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천구백육 년에 경시천령 오십이 호로 대서업 규제 규칙으로 제정 공포돼서 이제 행정사 제도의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행정서사법으로 제정 공포돼서 행정서사의 허가 및 의무사항이 규정이 됐고, 또 이제 천구백칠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행정서사법 개정이 됐고, 천구백칠십육 년 팔월 십일 대한행정사협회 설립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오 년 행정서사법을 현행 행정사법으로 개정을 했고요. 또 이천십일 년 삼월 이십삼일 행정사법이 개정이 되는데, 그때 행정사법은 삼십팔 조 부칙 칠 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시월에 대한행정사회를 대한행정사협회로 변경을 해서 법정법인 설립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천십삼 년 일월 일일 행정사법이 개정 시행이 되므로 일회 자격시험이 처음에 실시가 됐고, 또 이제 자격시험 배출, 시험 출신 배출과 함께 공직 경력자 이렇게 해서 한 여덟 개 협회로, 어, 분산, 어, 설립 운영이 됐습니다. 그러다가 이천, 그동안 행정, 어, 각 여덟 개 협회가 행정사법 개정을 함께 노력한 결과 이, 저, 새로 행정사법이 개정돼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 현행 행정사법으로 개정 시행이 됐고, 어, 대한행정사회로 통합 설립이 됐습니다. 정말 이것은 우리 행정사의 의미 있는 하나의 새로운, 어, 대한행정사회 출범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대한행정사회로서, 어, 큰 협회가 됐습니다. 자격사 단체로서는 이제 한 사십여만, 에, 공직자 출신, 시험 출신 자격사들의 이렇게 큰 규모가 됐습니다. 어떤 자격사 단체보다도 큰 규모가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행정사들이 서로 함께 협력하고 노력해서 행정사 발전에 함께 이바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행정사법 이번에 개정된 주요 내용을 보면은 행정사 법입, 법인 설립을 해서 운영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행정사회 설립, 또 행정사의 의무 가입을 이십육 조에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 행정사의 퇴직 전 일 년 이내 근무한 행정기관 관련 업무는 수임을 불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행정사 교육을 강화했습니다. 특히 연수교육 뿐만이 아니라 이제 실무교육 모든 그 교육이 약간 강화됐습니다. 행정사 종류로는 일반 행정사, 회사 행정사, 또 번역행정사로 이렇게 이제 돼 있고요. 업무신고증 대여알선 금지 조항이 신설이 됐습니다. 이제 행정안전위원회 법사위원회에 거쳐서 행정사법이 국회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 통과돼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 시행이 돼서 대한행정사회로 지난 유월 십일 정식으로 출범을 했습니다. 저도 이제 초대 이사 교수로 취임하면서 또 새 협회 임원들 함께 출범식을 유월 십일 가졌습니다. 이제 행사법 시행령이 국무회의 통과돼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통과됐죠. 대통령령으로 유월 십일 시행하도록, 시행규칙은 이제 행정안전부령으로 통과돼서 시행하도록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행정사법이 개정 통과됨으로써 명실공히 새로운 행정사협회로 출범을 했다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법 개정 시행으로 행정사 준수 사항이 강화됐습니다. 공무원은 퇴직 일 년 전 근무한 행정기관에 대한 인허가 등의 신청 청구, 신고 등의 대리 업무를 퇴직, 퇴직 후 일 년 동안은 수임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행정사법 이 조 일 항 오 호에 따른 업무, 인허가 업무, 면허 등을 받기 위해서 행정기관에 하는 신청, 청구 및 신고 등의 대리를 퇴직한 날로부터 일 년 동안은 수임을 할 수 없도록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국무회의에서 통과되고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 시행된 행정사법 시행령, 대통령령으로 시행령이 나왔죠. 이십일 조의 이를 보면은 이 수임 제한, 규정이 규정이 되어 있는데 일 년간 수임이 제한되는 기관의 범위, 바로 행정기관의 범위죠. 여기는 국회, 법원, 헌법재판소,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행정사무를 처리하는 기관 등 중앙행정기관과 그 소속기관, 지방자치단체와 그 소속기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어, 행정기관의 변경은 우리 행정사 업무 처리에 에, 앞으로 많이 예, 예, 유념을 해야 할 줄로 압니다. 이제 행정사법 개정 내용을 보면은 목적은 제가 첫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많이 했죠. 어, 행정사 제도를 확립하여 행정과 관련된 국민의 편익을 도모하고 행정제도의 건전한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조는 행정사는 다른 사람의 위임을 받아 다음 각호의 업무를 수행한다. 다만 다른 법률에 따라 제한된 업무는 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행정기관에 제출하는 서류의 작성, 민원행정이죠. 이건 민원행정, 어, 이제 이 조에 보면 행정기관의 개념이 나옵니다. 이건 다음 장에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진정, 건의, 질의, 청원, 이의신청 등 서류 작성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권리의무나 사실증명에 관한 서류의 작성, 행정기관의 업무와 관련된 서류의 번역, 이건 번역행정사가 해야 될 일입니다. 또 제일 호에서 삼 호까지의 규정에 따라 작성된 서류의 제출 대행, 인가, 허가 및 면허 등을 받기 위하여 행정기관에 하는 신청, 청구 및 신고 등의 대리, 행정관계 법령 행정에 대한 상담 또는 자문에 대한 응답, 바로 이것이 행정 컨설팅입니다. 그리고 이제 법령에 따라 위임받은 사무의 사실조사 및 확인, 교통사고 사실조사, 민간조사 등 이런 업무를 이제 하도록, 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 어, 이제 제이 조 삼에서 행정기관에 관한, 어, 개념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개념을 알아야 이제 행정기관에 제출하는 민원 업무에 대한 이것을 여러분들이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행정기관이란 다음 각호의 목의 자를 지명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말한다. 국회, 법원, 헌법재판소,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행정사무를 처리하는 기관, 또 중앙행정기관, 대통령 소속기관과 국무총리 소속기관을 포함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속기관, 지방자치단체와 그 소속기관, 그리고 공공기관, 공공기관, 공공기관의 운영에 관한 법률 제사 조에 따른 법인, 단체 또는 기관을 의미합니다. 지방공기업법에 따른 지방공사 또는 지방공단도 의미합니다.
특별법에 따라 설립된 특수법인이죠. 초등교육법, 고등교육법, 그 밖에 다른 법률에 따라 설치된 각급 학교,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어, 법인, 단체 등의 기관, 법령 또는 자치법규에 행정권한이 있거나 행정권한을 위임 또는 위탁받은 어, 법인, 단체 또는 그 기관이나 개인으로, 이렇게 행정기관의 범위가 상당히 넓죠. 우리 행정사가 할 일이 이렇게 많습니다. 여러분 이걸 참고로 해서 행정사무를 수행하면 되겠습니다. 행정절차법상 행정기관도 나오더라고요. 행정절차법은 뭡니까? 이 법은 행정절차에 관련된 공통적인 사항을 규정하여 국민의 행정참여를 도모함으로써 행정의 공정성, 투명성 및 신뢰성을 확보하고 국민의 권익을 보호함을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해서 행정절차법의 목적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조에서 정의는 이 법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정의는 다음과 같다. 행정청이라 하면 행정에 관한 의사를 결정하는, 결정하여 표시하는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 기타 기관의 법령 또는 자치법규에 의해서 행정권한을 가지고 있거나 위임 또는 위탁받은 공공단체나 그 기관 또는 사인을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처분이라 하면 행정청이 행하는 구체적 사실에 관한 법 집행으로서의 공권력의 행사 또는 그 거부와 기타 이에 준하는 행정작용을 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행정지도라 하면 행정기관이 그 소관 사무의 범위 안에서 일정한 행정 목적을 실현하기 위하여 특정인에게 일정한 행위를 하거나 하지 아니하도록 지도, 권한, 조언 등을 하는 행정작용을 말합니다. 제삼 조에서 적용 범위, 처분, 신고, 행정상 입법예고, 행정예고 및 행정지도의 절차에 관해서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 법이 정하는 바에 의한다. 이 법은 다음 각호의 일에 해당하는 사항에 대하여 적용하지 아니한다. 예를 들면 국회, 법원, 선관위, 헌법재판소, 어, 감사위원회 결의와 같은 그런 그, 어, 기관의 행정기관, 행정에 관한 업무를 제외한 이런 다른 업무는 다 그쪽에 해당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비송사건 절차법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는 좀 또 알아야 됩니다. 사실 이 법 하나만 가지고 해도 두 시간 해도 다 모자라는데 일단 여기서는 종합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송사건이라는 것은 소송사건과 구별 관해서 많은 학설이 이제 설, 저, 대립되어 있습니다. 한국의 통설은 판단의 기준이 법정되어 있어서 법원이 단순히 그 법률을 적용하는데 그치는 경우를 소송사건이라 하여 이를 사법작용으로 취급하고, 취급하고 있습니다. 비송사건은 그 판단, 늘 법원의 합목적 재량에 이름하여 법관이 판단하는 바에 따라 처리를 맡기는 경우라 하여 이를 행정작용이라고 합니다. 비송사건은. 그러니까 소송사건과는 좀 다르죠. 예를 들면 간단한 사건들입니다. 예를 든다면 적용 범위 판례에서 보면은요, 어, 법원의 관할에 속하는 이제 그 각종 여러 가지 그 뭐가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은 어, 비송사건은 이 법에 따른 법률에 따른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모든 사건에 적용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관할 법원은 법원의 토지 관할 주소에 관하여 정하여질 경우 대한민국의 주소가 없을 때 또는 대한민국 내의 주소를 알지 못할 때는 거소지 또 지방법원의 사건을 관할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소가 없을 때 또는 거소를 알지 못할 때에는 마지막 이제 에, 에, 주소지의 지방법원이 사건을 관할한다. 또 이렇게 재산이 있는 곳 또는 대법원이 있는 곳을 관할하는 지방법원이 사건을 관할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비송사건 절차법상 주요 업무는 민법상, 상법상, 법인 설립, 해산, 청산 절차, 법인 등기, 신탁법상 신탁에 관한 사건, 공탁, 감정에 관한 사건 등 이런 여러 가지 그 소송사건 이외 사건들이 많이 있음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행정사 업무 실제 영역에서 보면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 우리가 아 이제 이 강의에서도 이제 다음 시간부터 다 이제 될 겁니다. 출입국 관리 업무라든가 또 행정심판 권리구제, 사실조사, 교통사고조사, 부동산 및 손실보상 행정, 신고 및 자동차 등록, 법인 설립 등 인허가, 권리의무 계약 민원행정, 이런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다음에 각 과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셔야 될 겁니다. 구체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저는 종합적인 시간이기 때문에 첫 시간은 다 이런, 이런 과목을 앞으로 여러분들이 다 공부하게 된다. 이제 과목별로 세부적으로 공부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잘 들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행정사의 윤리와 기본 자세는 어떤 거냐. 특히 행정사는 품위를 해하는 행동을 지양해야 됩니다. 그리고 행정사는 공공복리에 반하는 행위도 해서는 안 됩니다. 행정사는 직무를 수행하면서 독립적이고 공정 성실해야 합니다. 또 행정사는 상호간의 신의와 우애를 존중하고 예의를 존중해야 됩니다. 행정 분야 전문가로서 문화적 소양과 가치를 구축하기 위한 노력도 해야 됩니다. 또 행정사는 사회 전문가로서 요구되는 전문적 지식 습득을 위해서도 노력을 해야 됩니다. 행정사는 상호 존중주의에 입각하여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비방하는 것을 지양해야 됩니다. 또 행정사는 직무를 수행하면서 의뢰인의 개인정보 보호에 특별히 유의해야 됩니다.
이제 행정사법의 주요 내용들을 보면요. 일 조, 이 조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 조는 행정사가 아닌 사람은 다른 법률에 따라 허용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제이 조에 따른 업무를 업으로 하지 못한다. 예를 들면 변호사법 삼 조에 이런 업무라든가 행정사가 아닌 사람은 행정사와 이와 비슷한 행정명칭을 사용하지 못한다고 이렇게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법에 규정한 건 원래 행정사는 할 수가 없지요. 그렇기 때문에 행정사법상 업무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할 수가 있는 업무입니다. 예를 들면 영업정지 취소구제, 운전면허 정지 취소구제, 행정심판, 또 이제 일반행정, 특별행정 심판 있죠. 토지수용보상, 각종 인허가 등 아까 저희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 가지 업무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할 수 없는 업무는 타자기사와 관련된 업무, 소송 업무라든가 등기 업무. 소송 업무는 변호사가 해야 되겠죠. 변호사, 판검사. 등기 업무는 법무사들, 부동산 중개 업무는 중개사, 조세신고 세무사, 노무관계, 노동관계. 그러나 여기에서 우리가 행정과 관련된 업무는 우리 할 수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해야 됩니다. 행정사법의 내용, 의무와 책임이 있습니다. 행정사는 위임받은 업무를 성실히 수행합니다. 신의성실의 원칙이죠. 바로 행정사가 업무를 수행하면서 고의 또는 과실로 위임인에게 재산상의 손해를 입힌 경우에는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이 조에 정당한 사유 없이 업무에 관한 위임을 거부하는 행위라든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 금지행위가 규정이 되어 있죠. 당사자 중 어느 한쪽의 위임을 받아 취급하는 업무에 관하여 이해관계를 달리하는 상대방으로부터 같은 업무를 위임받는 행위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행정사 업무를 범위를 벗어나서 소송 업무를 한다든가 또는 등기 업무를 한다든가 이런 거 해서는 안 된다. 또 행정사 업무의 알선을 업으로 하는 자를 이용하거나 그 밖에 부동, 부당한 방법으로 행정사 업무의 위임을 유지하는, 유치하는 행위도 해서는 안 됩니다. 또 이제 이십삼 조에 행정사는 이제 비밀 유지 의무가 있습니다. 비밀 업무. 알게 된 사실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게 누설하면 안 됩니다. 이십사 조에는 업무 처리부를 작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일련번호 위임받은 연월일, 위임받은 업무의 개요, 보수액, 위임인의 주소와 성명 이런 것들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오 조에는 행정사법 또 동법 시행령 규칙 참조해서 세부 지침 및 구체적인 양식 등을 참조해서 이걸 작성을 하도록 여러분들이 되어 있습니다. 자, 행정사법상 행정사 업무 실제, 이제 이건 창업 과정입니다. 여러분들의 행정사 자격은 이미 따서 이제 실무 교육을 받게 됩니다. 기본 소양교육, 실무 수습 교육을 받고 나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광역시도단체장으로부터 수료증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시군구 기초단체장에게 업무 신고를 합니다. 업무 신고 필증이 나오면 다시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하게 되죠.
물론 출입국 대행기관은 별도로 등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지금은 행정사무를 하려면 반드시 행정사회에 등록을 해야 됩니다. 등록을 해야만 행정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상담, 계약, 그리고 이제 이런 업무 처리부 등 이런 업무를 여러분들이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행정사로서의 이제 이 과정, 업무, 창업 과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입지 선정할 때도 저는 뭐 이제 에, 법원 앞에 그 빌딩, 원래 변호사들이 쓰던 빌딩인데 한 오 층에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런 관계 없어요. 요즘에 정보화 시대이기 때문에 오 층에서 관계 없습니다. 공인중개사들은 거의 뭐 일 층에서 이렇게 하고 있죠. 그러나 행정사들은 그렇게 큰 정보화 시대에 관계가 없다. 그러나 이제 중요한 것은 몇 가지 이제 그 참고해야 될 것은 출입국 관리 업무 같은 거는 중국 동포들은 예를 들면 대림동의 출입국 그 관리 업무가 상당히 많습니다. 중국 동포가 많기 때문에. 고려인 동포, 러시아에서 온 동포들은 동대문 지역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쪽 지역에서 이제 각각 그 대상으로 할 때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운전면허 구제 관계는 경찰서 근처라든가 또 이제 토지보상 이런 거는 재건축 재개발 지역이라든가 또 국가유공자 각 그 군주든 지역 또 국방부 지역 또 그쪽 군인 출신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하고 있는 것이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면 되겠습니다. 행정사 주요 업무와 관련된 법령, 여러분들 이건 반드시 기본법을 첫 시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국가보훈유공자 등록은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보훈 보호생 대상 지원에 관한 법률을 알아야 됩니다. 영업정지 취소 구제, 공중위생법, 식품위생법, 청소년보호법, 음악산업진흥에 관한 법률 등을 알아야 됩니다. 음주운전 면허 취소 정지, 구제는 도로교통법, 출입국관리 업무는 출입국관리법, 국적법, 학교폭력 관련 업무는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건축불법 건축물 이행 강제금 등 건축법, 부동산 손실보상 업무, 헌법 제이십삼 조에 근거한다고 제가 첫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보상에 관한 법률이 또 이 근본법이 되고 있습니다. 공시가격, 부동산 공시가격에 관한 법률, 건축 불허가 규제, 구제에 관한 것, 국토계획법이죠. 인허가 대리 업무, 산업 직접 활성화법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 법인 설립허가, 또 환경 분쟁 문제, 환경 분쟁 조정법, 자동차 등록 업무, 자동차 관리법, 교통사고조사, 도로교통법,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또 이제 주택법의 층간소음 문제, 사회복지 업무, 사회복지사업법 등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음주운전 관에 관해서 상당히 요새 규정이 강화돼서 제가 표로 여기다 놔뒀습니다만 이거는 음주운전에 가서 여러분들이 별도로 또 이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행정사와 국민상담 컨설팅, 이게 중요합니다. 저희들에게는. 우리 행정사법 제 이제 이조 육 항에 보면은 바로 행정관계 법령 및 행정에 대한 상담 또는 자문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게 컨설팅입니다. 행정 컨설팅입니다. 고객 상담 지도, 행정 구제를 잘 해줘야 됩니다. 법령, 제도, 행정 운영과 함께 컨설팅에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저는 사실 경영지도사, 컨설턴트 자격을 받고 기업 진단 지도, 그래서 중국에도 한 이십 개 성 진단 지도를 돌아다니면서 이제 강의도 하고, 특히 이제 중국의 에, 어, 화학섬유펄프 공장 한 만여 명 모인 곳도 진단 지도를 해봤습니다. 이런 경험을 가지고 진단 지도를 했기 때문에 우리 행정사도 똑같은 이런 경영 컨설팅, 행정 컨설팅 원리가 원리로 잘 하면 여러분들이 행정사로 더욱더 성공적으로 해나갈 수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행정사와 자기관리 컨설팅, 효율적인 행정사 업무 수행 위해서 철저한 자기관리가 필요하다. 행정 관련 법령, 정보화 시대 행정사 사무관리 예, 습득을 해야 되고, 행정사도 행정 업무의 효율적 수행을 위해서 경영 컨설턴트처럼 조직 인사, 재무관리, 마케팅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창업 컨설팅, 케어 컨설팅, 위기관리 컨설팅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국제노동기구에서 컨설팅에 관해서 정의한 걸 보면요, 조직의 목적을 달성하는 데 있어서 설, 경영, 업무상의 문제점을 해결하고 새로운 기회를 발견, 포착하고 학습을 촉진하여 이제 변화를 실현하는 관리자의 조직을 지우, 지원하는 동, 독립적인 전문 자문 서비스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즉 정보통신기술, 아이씨티, 인공지능, 로봇공학, 사물인터넷, 무인운송수단, 삼 차원 인쇄 나노기술, 이것이 사 차 산업혁명의 특징입니다. 이때도 우리가 이 시대에 맞는 컨설턴트 역량 분석 기법이 또 필요하다. 그래서 요즘에 이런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창조적으로 대응한 행정사가 돼야 됩니다. 자, 국민편의상담 컨설팅 기법에서 특히 고대 유명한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 로고스, 파토스, 에토스 설득 기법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로고스는 논리가 정연하고 풍부한 해당 분야의 정보와 전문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파토스는 감성에 호소해야 되죠. 감성적 고객과의 동일시하면서 업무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에토스, 진실한 성품, 신뢰성, 설득 방법 중 가장 중요합니다. 왜? 사람이 우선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아요? 신뢰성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신뢰성이 중요하다. 경영학자 피터 드라커는 경영이란 인간 경영이요, 인간 경영의 뿌리에는 근면과 진실, 사랑이 필요하다. 이런 삶의 자세가 혁신 경영을 이끄는 데 중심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마인드를 가지고 상담도 해주고 컨설팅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신뢰, 진실, 허풍을 치거나 사기성이 있어서는 안 되겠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신뢰를 가지고 상담을 하고 컨설팅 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이제 마치는 시간이 다 됐습니다. 결론적으로 국가의 최고의 전문 자격사로서 행정사는 행정사법 일 조에 규정된 목적대로 국민의 편익을 위해 국가 행정제도의 건전한 발전을 위해 기여하겠다는 비전을 갖고 노력한다면 반드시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확신을 갖고 행정사 업무를 수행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행정사는 이십일 세기 지식경영시대, 사 차 산업혁명시대 전문가적 실력을 쌓고 행정환경 변화에 창조적으로 대응하는 창조적 변동력, 바로 체인지 에이전트로서 국민을 위해 사랑과 헌신, 근면과 진실 있는 섬김의 리더십으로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해서 반드시 성공하는 행정사 여러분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행정사 여러분, 기본 소양교육 첫 시간, 행정사 법령 제도 이해 또 컨설팅에 와서 열정적으로 참여하시고 제 강의 잘 청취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행정사로서 창업을 하고 행정사 선물을, 실무를 수행하실 때 오늘 제 강의가 많은 도움이 되어 큰 발전이 있기를 기대하면서 여러분 코로나로 힘든 때 건강하시고 복된 나날 되시길 기원합니다. 여러분 행정사로서도 큰 발전이 있기를 다시 한번 기원하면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